그럼 제일 장 총칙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항상 모든 법의 제일 조는 목적입니다. 소방기본법 목적에서 시험에 나오는 문제가, 자, 이 법은 화재를 자, 예방 체크하시고요. 경계 체크 한번 하셔야 되고 진압 체크 한번 하셔야 됩니다. 예방, 경계, 진압. 그리고 화재, 재난재해 그 밖에 위급한 상황에서의 자, 구조 구급 체크 한번 하셔야 되고요. 구조 구급 활동 등을 통하여 국민의 생명 및 신, 신체 및 재산을 보호함으로써 공공의 안녕 및 질서 유지와 자, 복리 증진 중요합니다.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라고 하죠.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서 다음 보기 중 소방기본법의 목적하게 되면 최종적인 목적은 여기에요. 공공의 안녕 및 질서 유지와 복리 증진, 또 복지 아닙니다. 복리 증진이고, 일단 이걸 최종적인 목적으로 공부해요. 근데 이때 요 다섯 가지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앞으로 소방 활동의 주 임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소방활동하고 소방지원활동, 뭐 생활안전활동을 공부하실 건데 이게 소방활동이에요. 소방활동의 종류가 예방, 경계, 진압, 구조, 구급. 나중에 또 보기 조사도 나옵니다. 여기 등이 붙었기 때문에 일단 그런 관련된 내용들은 뭐가 되는 거냐면 요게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한 뭐라고요? 수단이다라고도 체크 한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에 해당하는 것들은 뭐라고요? 소방활동, 그게 예방, 경계, 진압, 구조, 구급이라는 걸 체크 한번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소방대의 소방활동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뭐 하겠다고요? 공공의 안녕 및 질서 유지와 복리 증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되고, 어, 억지로 사실 암기하실 만한 내용이 아니고 한번 들어보시고 나중에 문제 풀 때는 보기에 다 있을 거잖아요. 보기를 읽을 때 아, 이 말이 맞다, 틀리다라는 말을 체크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문제 풀이를 해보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자, 이어서 이제 밑에 시행령 제일 조입니다. 시행령 제일 조 목적에 보면 이 영언이라고 하죠. 시행령이라서 이 영언이라고 해요. 소방기본법 시행령이니까 소방기본법에서 위임된 사항과 그 시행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리고 시행규칙 제일 조 목적에 보면 이 규칙은 소방기본법 및 같은 법 시행령에서 위임된 사항과 그 시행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하겠죠. 일단 뭐 시험에 나올 만한 내용은 아닙니다. 읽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소방기본법 제이 조 정의입니다. 어, 사실 시험이 출제가 되게 되면 항상 앞에 처음에 소방기본법 시행령 몇 조 몇 항에 따른이라고 항상 문제에서 보통 넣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어디서 냈다 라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소방기본법 제이 조에 의한 뭐 이렇게 얘기되겠죠. 그죠? 시험 문제에서. 이 조가 뭐라고요?
용어 정의다 라고 체크 한번 하셔야 되고, 이 법에 사용하는 용어의 뜻은 다음과 같다 라고 합니다. 자, 일 번에 자, 소방대상물 밑줄 그어 놓으셔야 되고요. 시험에 많이 나오는 문제니까. 자, 그 소방대상물이란 건축물 나오는데 일단 건축물부터 동그라미 한번 할게요. 자, 건축물 체크하시고 위에다가 별표 따로 빼셔가지고 특정 소방대상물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냥 소방대상물이라고 하는 건 불이 날 수 있는 산림이나 인공구조물까지도 다 포함하는 용어인데, 특정자가 붙는 특정 소방대상물이라고 하는 건 뭘 말한다? 이 중에서 건축물을 특정 소방대상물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이제 어디 나오냐면 소방시설법, 그러니까 설치유지 및 안전관리라고 하는 법률에 보게 되면 이때 특정 소방대상물이라고 하는 게 소방시설을 설치하는 대상물인데, 그 대상물이 건축물의 종류, 건축물의 종류 서른 가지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 종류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특정 소방대상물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건물을 지을 때 보게 되면 용도가 있잖아요. 근린생활시설, 업무시설, 숙박시설 등이 있잖아요. 이러한 시설들을 뭐라고 한다고요? 특정 소방대상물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공부하실 때 일단 특정 소방대상물도 당연히 소방대상물 안에 뭐가 되는 것이고 포함되는 용어이고, 건축물을 뭐라고 한다고요? 특정 소방대상물이라고 부르고, 이 특정 소방대상물에 소방시설을 설치하는 대상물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뒤에 차량, 선박, 선박 건조구조물, 산림, 그 밖에 인공구조물, 물건 뭐 이런 부분에는 우리가 말하는 소방시설, 옥내소화전, 스프링클러, 물무 등 소화설비 같은 것들이 설치가 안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설치할 의무가 없는 것들입니다. 근데 선박하고 사실 선박 건조구조물 중에서는 이제 해당 해양운송법이나 선박법, 다른 법에 의한 소방시설을 설치하기 때문에 우리 국내에 있는 소방시설 업체가 여기를 소방설비를 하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설비들은, 아, 이 대상들은 그냥 뭐라고 하고요? 불이 날 수 있는 대상물이다. 그래서 일단 소방대가 화재 진압을 해야 되는 대상물이니까 이걸 전체 묶어서 뭐라고 한다고요? 소방대상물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 자, 선박 중에서 중요한 거죠. 선박법 일 조 이 일 항에 따른 선박으로서 여기서 별표 한번 하셔야 되고, 항구에 메어둔 선박만 해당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따로 화살표 또 빼셔가지고 운항 중인 선박은 어떻다? X. 소방대상물에 포함되지 않는다. 그래서 국내, 그러니까 육지의 소방력이에요. 육지의 소방력이라고 하는 게 제일 멀리 갈 수 있는 게 소방헬기죠. 그럼 소방헬기 떠봤자 어차피 시간이 뭐 한 시간 안쪽으로 밖에 갔다 왔다 못 하잖아요. 결국 운항하게 되면 육지에 있는 소방력이 진화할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육지에서 말할 수 있는, 진화할 수 있는 소방력까지를 소방대상물로 보는 거고요. 운항 중인 선박은 X다. 이렇게 한번 체크 한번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선박 건조 구조물들, 산림, 그리고 그 밖에 인공구조물, 물건 전부 다 뭐라고 한다고요? 소방대상물이라고 합니다.